안녕하십니까. 다시 다시 다시. 잘, 네.
파워태권도 최강전에 참가한 이유.
저는 아무래도 파워태권도가 화제성도 있고 이슈도 되다 보니까 이번 대회에서 꼭 1등을 해서 라디오스타를 나가기 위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단체전에 나오셨는데 팀의 예상 순위가 어떻게 되시죠?
목표는 무조건 1순위로, 누가 실력이 떨어진다는 팀이 없어서 그냥 전부 다 상향 평준화된 팀들이 많아서 네, 이번 순위는 그래도 쉽게 예상은 못하겠지만 목표는 1순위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기가 어떤 팀이 가장 견제되시나요?
아무래도 첫 판에 만나게 되는 충남구청 팀이 가장 견제되는 팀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세리머니를 보여주실 건가요?
아까 말했다시피 좀 더 화제가 되기 위해서는 좀 더 재밌고 강력한 세레머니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 고려 중이긴 하지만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TV 나오는 모습을 보셨는지.
저희 어머니는 아직도 그걸 카톡 프로필에 아주 자랑스럽게 하고 다니십니다. 호호호.
체급을 바꾼 이유가 있으신지?
두 체급 다 경험하고 싶었고, 일단 무엇보다도 저의 원래 체급인 74kg급인데 거기에 맞는 마이너스 75kg여가지고 75kg로 뛰게 되었습니다.
현승이 형이 무서워서 내렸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 사실은 무관하고요. 어쩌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셋 중에 누가 제일 관종인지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전가요?
아, 네.
이번 세레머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경기 관전 포인트, 저희 우리 셋의 출중한 외모가 아닌가.
시합 뛰기 전에 세레머니가 가장 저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켜봐 주세요.
대한태권도협회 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